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 제 퇴근길 중간에서 인사드리네요. 일단 아니 이게 잘 달리다가 제가 이거 지금 동영상 촬영 옵션을 유에이치디로 한지 모르고 계속 촬영하다가 중간에 몇 분이지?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한 오 분? 오 분 정도 지나니까 오 분인가 십 분인가 진 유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했더니 이거 삼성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는 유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으로, 육십 프레임으로 설정을 해서 동영상을 촬영을 하면 오 분이, 오 분 돼서 저도 저절로 정지가 돼버려요. 제가 그 상태로 세팅을 해놓은지도 모르고 <laughs> 어제 이거 짐벌하고 짐벌 자전거 거치대 <clears throat> 새로 사가지고 테스트 해본다고 어젯밤에 그 유에이치디로 한번 이렇게 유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으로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집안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칠 점 오 킬로미터.
근데 그걸 깜빡 잊고 오늘 저 회사에서 출발하면서 그 상태인지 모르고 쭉 가다 보니까 제가 막, 아, 여태까지도 오면서 그 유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녹화는 했어요.
운동 시간 팔 분 팔 초. 현재 속도 시간당 십칠 킬로미터. 평균 속도 시간당 십팔 점 오 킬로미터.
녹화는 했는데, 어, 많이 떠들었는데 되게.
예상 총 시간 삼십이 분 이십구 초.
이거, <laughs> 아이씨, 그동안 떠든 거. 아, 이거 올려야 되나? 유튜브에? 아, 고민이네, 이것도. 아, 왜 모르고 있었지? 이게 그 파일이 저장 한계가 설마 이 사 기가까지밖에 안 되나? 안 되나 봐요. 근데 물론 다른 뭐 어플이나 뭐 이런 거 쓰면 되긴 하겠지만, 오늘, 오늘 뭐 내일 뭐 앞으로 며칠 동안은 이 짐벌하고 이거랑 테스트 영상으로 이렇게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잠깐만 있어봐. 이게 잘 찍, 어, 잘 찍히고 있는 것 같네. 테스트 영상이에요, 테스트 영상. 어, 뭐, 보나마나 뭐, 그 뭐야, 손떨림 방지 기능 없는 루나 스마트폰에서도 아침에 보니까 일단은 빛의 양이 적었는데도, 어, 빛의 양이 적었는데도 보니까 약간 끊기는 느낌이 있으면서도 잘 찍혔더라고요. 그런 거 봤을 때 이 갤럭시 손떨림 방지 기능 있는 걸로다가 찍으면은 아마도 화면이 더 부드럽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서 또 일단은 저는 뭐 모니터링 하기 전에 유튜브에 일단 업로드부터 먼저 하고 보거든요. 업로드하고 업로드 한 걸로 확인을 하니까 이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제가 뭐 이것저것 뭐라고 해야 시도해보고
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육 점 구구 킬로미터. 운동 시간 십 분 구 초.
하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거치고 있어요.
현재 속도 시간당 십사 점 이 킬로미터.
오늘의 시행착오는 무엇이냐? 오늘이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평균 속도 시간당 십칠 점 팔 킬로미터.
십일월 십일일 날 짐벌이랑 같이
예상 총 시간 삼십삼 분 사십오 초.
추가 옵션 구매 상품으로 구매한 자전거 거치대는 완전 실패작입니다. 제가 근래 들어서 물건 사면서 실패한 적이 잘 없는데, 실패한 적이 잘 없는데, 아휴, 십일월 초에 실패를 하는 것 같네요. 아니, 어떻게 이걸 자전거 거치대라고 하고 판매를 할 수가 있죠? 너무한 거요. 좀 더 아래쪽에 있는 사람은 같이 보고. 근데 아래에서 약간 위로 찍으니까 하늘은 잘 나오네. 여기 새로 포장했나봐요. 길이 굉장히 부드러워져서 좋아. 너무 좋아요. 자전거 잘 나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 자전거, 이게 모델명이 넥스트 티 투라는 제품인데, 호엠에서, 호엠이 회사명인가? 호엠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넥스트 티 투 숫자 이 모델인데요.
삼 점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육 점 사구 킬로미터. 운동 시간 십이 분 육 초.
이거 사면서 같이 산 그 자전거, 예, 어쩐지 그거는 박스가 그 노란 박스더라고요.
현재 속도 시간당 십오 점 오 킬로미터. 평균 속도 시간당 십칠 점 사 킬로미터.
다른 옵션 구성 상품은 그것도 같이 샀거든요.
예상 총 시간 삼십사 분 이십육 초.
이거 짐벌을 세워놓을 수 있는 미니 삼각대랑 셀카 같은 거 찍을 수 있는 일 미터짜리 연장봉 따로 샀는데, 걔네들은 하얀 정품 박스 비슷한 데에다 포장이 돼 있는데, 자전거 거치대만 희한하게 노란 박스에 있더라고요. 그건 정품이 아닌 거죠. 역시나 써보니 아, 고정력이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도 계속 아래로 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고 그렇네요.
여기서 뭐 더 안쪽으로 찍어봐야 바퀴밖에 더 나오고. 근데 카메라 각도가 지금 가는 방향보다 약간 오른쪽을 보고 있잖아. 그 이유가 이 짐벌에 손잡이가 위로 올라와 있고 스마트폰 이렇게 장착하는 부분이 아래로 내려가서 쳐져 있는 상태고, 그 쳐져 있는 상태가 거기서 그 스마트폰이 왼쪽으로만, 왼쪽으로 조금만 더 가도 앞바퀴에 닿아버려요. 앞바퀴에 닿아버려서 약간 오른쪽으로 하게끔 거치대를 이렇게 좀 오른쪽으로 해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카메라도 약간 오른쪽으로 보게 돼 있는데, 이거 정면으로 보게 해봤자 화면에 왼쪽에 나오는 거 뭐냐, 앞바퀴 있죠.
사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오 점 구구 킬로미터.
자전거 앞바퀴 돌아가는 것밖에 안 나와요.
운동 시간 십사 분 육 초.
보여봤자 뭐 화각에 그 화면의 구성에 별로 좋은 요소는 아니에요.
현재 속도 시간당 십사 점 팔 킬로미터. 평균 속도 시간당 십칠 점 일 킬로미터.
오른쪽으로 보게 하고 있습니다.
예상 총 시간 삼십오 분 구 초.
오늘 이거 <clears throat> 제가 전에 쓰던 자전거 거치대 있거든요. 그걸 하나 더 주문했어요. 거기다가 보면 거기도 일 점 사 인치 그 볼트가 달려 있거든요. 이쪽에 일 점 사 인치, 일 점 사 인치 볼트를 위쪽으로 하게 해서 앞쪽 핸들, 핸들바 오른쪽 앞쪽, 앞쪽 오른쪽에 그거를 설치해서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은, 어, 사람이 들고 다니는 것처럼 손잡이는 아래, 핸드폰 연결하는 쪽은 위쪽으로 하면서 어떤 상태가 되냐면은 제가 딱 보기에도 좋은 상태가 되죠. 높이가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제가 짐벌을 연결해 봤을 때 딱 제 눈높이에 보이는 위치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아래쪽으로 쳐져서 촬영을 하니까 전에랑 똑같, 전에 앞에 앞쪽에 스탠 제 가슴 완전 아래쪽? 완전 아래쪽에다가 설치한 거랑 똑같아요.
사 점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오 점 사구 킬로미터.
오, 앞에 분이 저 카메라에 찍히는 걸 보고 알겠죠?
운동 시간 십육 분 십 초. 현재 속도 시간당 십삼 점 일 킬로미터.
카메라 위치가 굉장히 낮아요.
평균 속도 시간당 십육 점 칠 킬로미터. 예상 총 시간 삼십오 분 오십일 초.
물 했나봐요. 어, 되게 어둡게 보이네. 이 위쪽에서 보니까. 이거 아이피에스 패널이 아닌가 보다. 삼성 갤럭시 에스 나인 플러스 디스플레이는 아이피에스 패널이 아닌가 봐요. 이쪽에서 보면 되게 어두워 보이네. 어, 전에도 그랬었으니까. 가슴 앞에, 가슴 앞에 아래쪽에 거치했을 때도 뭐 이런 식으로 봤었습니다. 근데 이러려고 산 게 아닌데, 짐벌을. 뭐 어찌됐든 영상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맨눈에는 이렇게 막 도로에, 도로가 완전 고를 수는 없잖아요. 완전 고를 수 없기 때문에 약간의 이렇게 진동이 있거든요. 자, 자전거 타고 가면서. 근데 뭐 핸드폰은 잘 잡아주는 것 같네요. 뭐 떨어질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뭐 안전하게 핸드폰 고장, 핸드폰 떨어뜨릴 염려 없이 안전하게
벌써 절반을 완료했습니다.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오 킬로미터. 운동 시간 십팔 분 이 초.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짐벌.
현재 속도 시간당 십육 점 구 킬로미터.
어, 짐벌 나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짐벌이 쓰면 좋은데 이게 뭐래더라?
평균 속도 시간당 십육 점 칠 킬로미터. 예상 총 시간 삼십육 분 일 초.
지속 시간이, 배터리 지속 시간이 연속 두 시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전기를 공급하면서 하든가 해야 돼요. 보조 배터리나 이런 걸로. 보조 배터리나 케이블은 준비가 돼 있긴 한데 앞으로도 뭐 이렇게 테스트 해보면서 아 이게 괜찮다 싶으면 완전 이걸로 밀겠죠. 제가. 하루살이. 이게 해가 질 때는 하천변에는 하루살이들이 많아요. 왜 이렇게 오늘 자전거 가는 게 무겁지? 뒷바퀴에 바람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뒷바퀴 오늘 가서 바람 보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휴, 이 먹는 거야. 조금 더. 또 횡단보도 앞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아, 여기까지 오는 데는 시간이 별로 안 걸리는데 여기서부터 집에까지 가는 게 시간이 더 많이 걸려.
오 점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어휴,
남은 거리 사 점 오 킬로미터.
징해요.
운동 시간 이십 분 팔 초.
야,
현재 속도 시간당 십 점 삼 킬로미터.
음, 하루살이.
평균 속도 시간당 십육 점 사 킬로미터.
하루살이가 제 옷에 많이 달라붙었어요.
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 예상 총 시간 삼십육 분 삼십사 초.
날씨가 흐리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으쌰. 네 개. 아, 됐어? 아, 이거 별로야. 이게 자전거 거치대 확실히 별로예요. 안 좋아. 딱 충격 먹으면서 왼쪽으로 가가지고 앞바퀴에 딱 가버려. <laughs> 핸드폰이, 아, 나 핸드폰 데미지 안 먹었나 그러고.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 짜증난다, 진짜. 이게. 너무 짜증나요. 해도 파네. 해도 파네. 바람도 바, 집에 가서 자전거 바퀴에 바람도 더 넣어야겠고, 오늘 테스트 촬영은 이걸로 하고, 내일은 별로 테스트 안 할 것 같아요. 내일 생각하고, 뭐, 모레, 모레나? 모레나 한번 테스트 촬영해야 될 것 같고. 내일은 뭐 테스트 촬영 하나만 하지 뭐. 이 상태면은. <clears throat> 그죠? 그렇지요.
근데 이렇게 촬영하다가 전화 오면 어떡하지? 아, 전화 오면 뭐 멈춰가지고 전화 받고 하면 되죠, 그죠? <laughs> 별걸 다 걱정이야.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에이, 씨, 마음에 안 들어 진짜. 그나마 여기 공간이 좀 좁게 하길 잘했네. 아이씨, 앞에를 안 봐 왜? 그 또라이 같은 씨발.
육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삼 점 구구 킬로미터. 운동 시간 이십이 분 사십삼 초. 현재 속도 시간당 십 점 육 킬로미터. 평균 속도 시간당 십오 점 구 킬로미터. 예상 총 시간 삼십칠 분 사십칠 초.
자전거 바람이 빠졌나? 좀 힘드네요. 오르막길이. 내 힘이 빠진 건가? 자전거를 안 타서? 오늘은 그 잘못 산 자전거 거치대 때문에 굉장히 상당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아, 기분 안 좋다고 얘기해도 되나 막 이렇게? 녹화해? 녹화 오디오, 오디오로? 좋은 것만 올려도 모자랄 판인데. 네? 되고, 아무튼. 오늘, 오늘은 이 <laughs> 짐벌 살 때 같이 산 자전거 거치대 때문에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거를 사만 원이나 받고 파는 거지? 어? 이거 자전거 거치대라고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자전거 거치대 절대 사지 마세요. 짐벌은 좋아요. 이 짐벌하고 같이 파는 자전거 거치대는 개떡이 완전히. 음. 이 이단은 입단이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힘드네요.
육 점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삼 점 사구 킬로미터. 운동 시간 이십오 분 이십오 초.
자전거 바퀴에 바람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힘든 거겠죠?
현재 속도 시간당 십 점 삼 킬로미터. 평균 속도 시간당 십오 점 사 킬로미터. 예상 총 시간 삼십구 분 삼 초.
아, 여기도 단차 좀 없앴으면 좋겠는데 없앨 생각은 없어. 저기 보니까 몇 년이 와도 이 자전거 앞바퀴도 나오겠는데 잘하면 이거? 화면에 여기도 단차가 있고 단차 천지다. 뒷바퀴 바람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인데 앞만 봐도. 그렇죠? 아, 또 경사로로 가. 경사로로 가니까 그런 거 아니야. 짜증난다. 짜증납니다. 짜증이 납니다. 잘 보이도 안 하네. 그래요. 이거는 이 경사도에 따라서 그런. 아, 이거 진짜 짜증난다. 이거 진짜 잘못했다. 사만 원? 사만 원.
칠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또 자전거 길 다니는 건데
남은 거리 이 점 구구 킬로미터.
보행자길 있잖아.
운동 시간 이십팔 분 이십구 초.
아, 이 오디오도 다 들어가겠네.
현재 속도 시간당 팔 점 칠 킬로미터. 평균 속도 시간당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오늘 제 기분이 안 좋으니까
예상 총 시간 사십 분 삼십구 초.
막 너무 막 찍네요, 제가. 오늘 이거 그냥 테스트 영상으로 찍을까요? 어? 올릴까 말까 고민이 되네요. 너무 영상이 안 좋게 나와서, 아니, 영상은 잘 나왔겠지만 오늘 제 오디오가 너무 아니, 아니라서 너무 아닌 것 같아요. 너무너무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운동을 일시정지했습니다.
아, 전화로 하시는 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운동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안 눌렸는데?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 원래 앞에다 타고 그건 안 됐어. 말도 없어 주제가. 기분이 안 좋은 상태라 그래. 기분이 안 좋은 상태. 아니, 뭐 전에 그냥 핸드폰 거치대만 쓸 때는 이렇게 신경 많이 안 썼었는데. 뭐야, 오늘 장날이야 또?
칠 점 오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남은 거리 이 점 오 킬로미터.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운동 시간 삼십일 분 삼십육 초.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현재 속도 시간당 팔 점 삼 킬로미터.
여기 우리 삼십오 단지는 여기 수요일마다 수요 장터하거든요.
평균 속도 시간당 십사 점 이 킬로미터. 예상 총 시간 사십이 분 육 초.
근데 여기 뭐 별 볼일 없어요. 인근 매장보다 비싸고 카드도 안 받고 뭐 별로 뭐 사 먹고 싶진 않죠. 싼 것도 아니고 카드도 안 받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 사람들 뭐 사업자 등록 그냥 하고 장사하는 건지 뭐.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 단계 접어들었습니다. 오늘도 제 퇴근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